가상자산 대장주 비트코인 가격이 이달 들어 세 번째로 10만 달러 선이 붕괴되며 6개월 만에 최저 수준인 9만 8천 달러대까지 하락했습니다. 1. 비트코인 급락의 주요 원인. 경기 둔화 신호. 미국 고용 지표 부진 등 경기 둔화 신호로 인해 투자 심리가 위축되었습니다. 금리 인하 기대감 하락. 미 연방준비제도 Fed 인사들의 매파적 통화 긴축 선호 발언이 잇따르면서 12월 기준금리 동결 가능성이 높아져 상승 탄력이 약화되었습니다. ETF 자금 순유출. 최근 2주간 미국 비트코인 상장 지수펀드 ETF에서 수십억 달러 규모의 자금 이탈이 발생하며 지속적인 랠리를 이끌 핵심 동력이 부족해졌습니다. 2. 전문가 전망. 단기적인 변동성 확대는 불가피하며 핵심 동력이 부족하다는 진단이 나옵니다. 중장기 조정 장세 이후에도 비트코인은 여전히 상승 추세에 있으며 중장기적으로 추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고 일부 전문가들은 전망합니다. 3. 알트코인 동반 하락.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이더리움, XRP, 솔라나 등 주요 알트코인 역시 동반 하락세를 보였습니다.